오늘 뽀로로콘에서 제가 만든 크루아상맛 쿠키 상태로 점프라는 게임을, 카테고리는 영어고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점프 놀이. 로디가 우주에 함께 갈 용감한 친구를 찾고 있어요.
뭐냐?
로디와 함께 우주로 떠나볼까요?
간다! 우주까지 가자!
우주까지 올라가 보자.
아, 저거 놓쳤다. 몰라.
P
와, 자석님도 있었다.
O I F Q J
또 갑니다.
M H Z R.
잘했다.
우와! 어느새 달까지 와버렸어요. 달에서 본 지구는 너무너무 아름다웠답니다.